우와.
너 갈수록 초췌해지냐 그래? 당연하지. 피곤하지 이제. 오늘의 아니지 이번 여행의 마지막 일정입니다.
아, 한편 푸르공이 빠진 듯하다. 내려서 한번 볼까?
우리 여기 갇혔잖아.
응. 아, 맞네.
사실 열람 열 순 있어.
맞네. 맞네, 갇혔구나. 푸르공 TMI. 안에서는 문을 열 수 없다. 우리 푸르공만 그런 건지 모든 푸르공이 그런 건지 모르겠다.
아, 그렇네. 이거 빠기가 중고로 산 거니까.
빠기의 푸르공은 2007년 산이기 때문에 많은 하자가 있다.
응, 맞아.
예를 들면 빗물이 샘. 그리고 어제 와이퍼도 고장났었고, 하지만 또 그런 고치는 매력이 있는 빠기의 푸르공.
맞아, 맞아.
하지만 우리는 갇혔다.
엄청 웃기다.
길 건너는 우와, 와, 엄청 많다.
아, 잘 안 보여.
근데 똑똑하다 진짜.
아, 옆에 타는 사람이 있네. 말 타고.
우와, 저거 찍었으면 장난 아니었겠다 근데.
그러니까
아, 점심 먹을 곳은 여기. 하지만 나는 화장실이 너무 급하다. 화장실부터 가겠어.
먹어보시는 거로.
응.
이 고기가 다르죠?
네, 여기는 이거는 내장입니다.
내장.
내장.
우와, 이렇게 생겼어. 이거는요?
이건 양고기 같은데?
네, 양고기야.
너무 그럼 이건 양 내장이에요?
네.
음.
우와, 개똥차가 된 우리 차. 거의 마지막 일정을 소화하는 중입니다. 비가 계속 온다. 감사합니다. 징기스칸 박물관. 다양한 촬영 중인 것도 뭐 몽골이 핫하긴 한가 봐요.
빠기 참치 않기.
소가 지나가서 멈추기.
아직 마지막 아이 남았.
계속 돌치네 앞으로.
성격이 너무 급해.
저거 카드를 아까 거기 카드를 놓고 왔어요.
테를지.
어디다가요?
어.
어떡해.
아이고.
어디 동상 거기다가요?
동상 있는데요?
동상.
다시 가야죠, 그러면.
갔다 오면 되지 뭐.
갔다 와요, 우리.
드라이브.
제일 중요한 건데.
맞아.
드라이버.
오. 여기는 사원이고, 이거는 거북바위.
그거 한 시간 걸렸다니까.
거북, 거북.
거기 올라간 거 있으니까.
어. 얼마나 남았나요? 10분만 더 가면 됩니다. 네.
우와.
하나, 둘, 셋. 셋.
여기 끝이 아니라고요?
거짓말.
Why not?
거짓말하지 마요.
뭐가 더 있는 거야? 왜 글로 가요, 갑자기? <laughs>
거짓말하지 마세요.
어디 더 올라가야 된다고?
여기 미끄럽게?
니 넘어지는 거 또 찍을 수 있을까?
아, 시끄러?
<laughs>
여기서 넘어지면 큰일 난다.
여기는 진짜 진짜 나 한국 못 감.
안 돼. 여기?
여기요? 어떻게 가나?
여기는 진짜
여기로 간다고?
근데 거기로 나가야 그 거북 거기 몸에 올라갈 수 있는 거잖아요.
뻥! 아니 이거는
진짜?
아, 이거 말이 안 되는 그 아니
나 시범을 보여주세요.
여기?
정말요. 저 거기로.
사실 여기로 간다는 건 뻥이었습니다.
하지만 민호 씨 어렸을 때 해본 적 있다고 하셨습니다.
철없던 시절 거북이의 머리를 보려고.
나 근데 믿었음.
<laughs> 나도 믿었어.
네, 저도 머리 위에 올라가는 줄 알고 일부러 나가본 적이 있어요.
아. <laughs> 웃기다.
이 친구한테 들어가지고 처음 이렇게.
세 개.
오.
나 색도 비슷한 걸로.
어머, 갑자기 시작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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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민호에 아무도 지키지 않은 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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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발에 진짜 땀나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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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다시 나 못 봐. 나 오줌 나오려고 그래.
어, 세상에.
<laughs> 아, 세상.
진짜 하실 줄 몰랐어요.
나 눈물 나.
나 반대했다.
어떡해.
왜 갑자기 민호! 와, 거기까지만 가요. 와, 대박.
와, 박수.
와.
이거는
근데
이대로 그냥 있는 게 더 좋은 거야.
맞아요.
얘가 위에 가서 기다리고 갔다 올랐다 내려오면 힘들 거라고 위에 가서
손가락으로 지금 지어준다.
너무 야생개인가?
모르는 새라서 혹시나 물 좀.
어, 어, 그럴 수도 있겠다.
오케이. 여기 너무 예뻐. 여기 지금 여기 봐봐.
오! 오!
지나가야 이제 입장 제일 악기랑 이런 거를.
맞아요. 엄마는 저희 갈 때 맨날 얘네한테 인사하면서 들어가더라고요.
맞아요. 인사해야 돼요.
와. 와, 이 사원에 올라가는 view가 진짜 절경이니까 힘들어도 포기하지 말고 오시기를 추천. 나는 왜 말을 더듬고 있는가.
진짜 진짜.
계단 오르기가 썩 힘든데요. 끝이 보입니다. 오. 어? 흔들 다리인가요? <laughs> 아, 진짜?
흔들린다고 하셨어요.
어이씨, 무서울 것 같은데? 와. 아!
지금
아! 아!
지금 아무리 봐도 동행입니다.
아, 정말. 아, 갑자기.
재밌잖아요.
저쪽 겨드랑이 땀났어요.
현기증 나.
출구. 아이스크림 하나 딱 때리고 싶은 그런. 와, 머리가 너무 근지러워요. <laughs> 어?
별로 못 나가는 거 아니야? 나가는 거 같은데?
응.
아, 맞아요? 빨간 노선이 있어서.
맞다구.
진짜 거북이네.
거북이 모양.
겁나 무서울 뻔했네.
겁나 겁나
거북바위. 아까 우리가 엄청 올라갔던 그 거북바위. 여기는 기념품샵. 마지막으로 털어, 털어, 털어.
아로아 아로아.
귀여운 모자도 파는데 약간 특이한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엄청 따뜻할 것 같기는 하고. 네 말, 어.
야, 근데 얘는 진짜 착해. 옆으로 풀 먹는다고 안 빠져.
오.
그러니까 앞에서 끌고 가니까 그냥 진짜 그대로만 가더라고.
아, 맞아요. 지금 우리가 바로 거기.
서러운게요?
네.
근데 되게 따뜻해. 엄청 따뜻해요. 고마워. 와.
안녕. 안녕? 몽골의 개들에게 반해버린 안녕? 근데 가까이 가지 말라고 빠기가 엄청 정색하더라.
아, 진짜?
이런 야생개들은 금세 싸나워질 수 있어서
어. 어.
이것은 게르라고 할 수 없다. 이것은 최소 4성급 호텔입니다.
자, 후 이렇게 멘다. <laughs>
안에 심지어 화장실이 있다?
고래가 여기요.
아, 여기세요?
아, 여기?
네.
어, 좀 머네.
16번.
16번. 오케이.
그리고 안에는 샤워실이 없습니다.
없어요? 그러면 어디 샤워해요?
아, 샤워 진짜 원하셨잖아요.
모르겠어요. 이따가 물어보고 들어가셔야죠.
아니면 저희 샤워실 어차피 저
저는 샤워를 오늘은 샤워를 줘야 돼요.
우리 놀 때. 저희 놀 때.
맞아, 맞아. 와우.
2층으로 올라가야 돼요. 여기가 지금
어머, 어머, 어머. 파티?
20년 전 학교 졸업한 사람들이 지금 여기서
아, 동문회.
아, 동문회구나.
20년 전
아, 여기는 그런 분위기까지는 아니네, 2층은.
보통 고등학생.
신기한데 김치?
여기는 식사도 좀 남다른 비주얼.
돌을 잡아요?
뜨거워요?
아니요.
장갑을 안 끼고 접는 건가요?
핸드폰을 널 짜서 제가 챙겼어요.
아, 우리의 5성급 게르.
놓쳐서? 아, 비슷했는데. 널주다. 널주다? 응. 울산 사람 탈락.
나 우리의 초호화 여행자 캠프를 자기 전에 찍으려고 했는데 이렇게 정전 사태로.
응. 어. 그 후기들이 찐이란 게 입증이 된 거지. 전기를 과도하게 많이 쓰고.
그래도 여기 나름 샤워 시설도 있고요. 나만의 샤워 시설, 온수도 나오고, 그리고 이렇게 두 명이서 한 방을 쓸 수 있는 초호화. 하지만 우리 근처에선 몽골 MZ들이 지금 노래 파티가 벌어졌다.
노래방, 노래방.
그리고 의문의 정전 사태로 <laughs>
여기 깜빵도 다 정전인가? 구경 가봐.
언니들 정전이라고 했으니까 정전이지 않을까?
그래.
보고 와봐.
어? 아닌데?
그래?
저 우리 앞에 길에 불 켜져 있어.
그래?
저기도.
뭐야?
뭐야?
우리 둘만?
개억울. 매일.
몽골에서의 마지막 날.
많이 쳐다보니까 좀 무섭네요. 이거 넘을 수 있는 건 아니겠지?
이 신발 이제 못 쓰겠는데?
그치?
허리 신발을 아무리 신고 왔다지만, 아무리 빵꾸난 신발을 신고 왔다지만 너무 심하잖아요.
마지막 몽골에서의 아침. 잘 있어라. 보온이 안 되는 짝퉁 게르야. 넌 고급인 척했지만 장작을 떼야 되는
아, 장작.
짝퉁 게르.
장작 라이터 없으면 못 되나?
그래도 그렇지 않나? 라이터로도 좀 쉽지 않지 않나? 몰라, 이거 그냥 응.
안 해봐서 몰라.
만반의 준비를 해온 사람만 있을 수 있었을 것 같아.
뭘 해봤어야 알지.
맞아.
아무것도 안 해봐서 몰라.
우리의 거대한 짐.
아이, 깜짝이야.
아, 공항이다. 네네. 잘 있어라. 쓰레기통. 잘 있어, 푸르공아. 잘 있어, 몽골. 와, 그 꼬질꼬질해진 집들.
미련 없이 간다.
아니.
<laughs> 가자.
그래, 잠깐만.
어.
현아는 그들의 뒷모습을 못 찍었거든. <laughs> 잘 가. 공항에서 마지막 쇼핑 열정 불태우기. 10불씩. 주의하세요. 몽골 공항은 환불이나 교환을 해주지 않아요.